안녕하십니까, 마곡부동산티비 공인중개사 심규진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마곡 롯데캐슬 르웨스트 어, 칠십사 타입 전세 그리고 월세로 내놓은 매물을 소개해 드리려고 직접 롯데캐슬 르웨스트 해당 호실에 나와 있습니다. 본 매물 같은 경우에는 백오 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기에 십 층이고요. 그리고 view가 굉장히 좋은 그런 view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북동향 방향이고요. 어, 오늘 시점에서 현재 팔억에 나와 있는 것이고요. 그리고 월세로는 보증금 일억에 삼백오십만 원까지 이야기를 하고 계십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주방을 좀 말씀을 드릴게요. 디귿자로 깔끔하게 싱크대가 되어 있는 모습을 여러분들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으로 돌아보시면은요, 냉장고를 가운데 두고요, 좌측으로는 세탁기와 건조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우측으로는 김치냉장고가 이렇게 이 단으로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운데 냉장고는 양문형 일반적인 냉장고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음식물 처리기로, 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밑에 하단에 보면은 음식물 처리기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그리고 이렇게 옆으로 보시면은 이게 아마, 어, 오븐하고 전자레인지하고 같이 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하고요. 위에는 전기로 쓸 수 있는 뭐 전기 쿡탑이라고 해야 되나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에를 보면은요, 자, 하단에 이렇게 깔끔하게 주방, 어, 수납 공간이 위치하고 있고요. 일반적인 서랍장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 주방에서 이렇게 거실을 향해 바라보면은요, 아, 멀리 저 칠 단지 아파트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곳에서 밖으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창이 이중창으로 되어 있어요. 예, 그리고 바깥쪽이 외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안쪽 이중창이 좀 바깥에 되어 있으면 확장하기가 좀 편했을 텐데 라는 좀 아쉬움이 있네요. 자, 외부를 보면은요, 이렇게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바로 우측에 보이는 부분이 이제 코엑스 업무시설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저 아파트가 칠 단지 아파트가 되겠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백일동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 전체적으로 보시면은요, 어, 베란다는 굉장히 넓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제가 별도로 표시를 해 드릴 예정이고요. 어, 저렇게 안방 베란다까지 연결되어 있는 모습을, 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요, 굉장히 주방까지 거리가 꽤 있는 듯한, 아, 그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어, 제가, 어, 방을 한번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이 안방이 되겠습니다. 사이즈는 여러분들께 참고로 써드리도록 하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안방이 이렇게 사각형으로 잘 나와 있고요. 바로 앞에 베란다가 또 위치하고 있는데요. 아까 거실 베란다와 연결이 되는 그런 모습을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나와서 다시 보시면 반대쪽 베란다가 나오는 것이고요. 안쪽을 보시면 바로 어, 욕실이 보이고 있습니다. 욕실은 그냥 드레스룸 없이 그냥 바로 욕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면은 세면대 보이고요. 바로 옆에 변기, 그리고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가 있는 이제 샤워 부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잘 나와 있고요. 어, 안방이 이렇게 여러분들이 보시는 느낌상으로 한번 보시고요. 저 위에 에어컨 잘 되어 있고요. 물론 다 엘이디 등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나가시면은요, 바로 앞에 이렇게 작은 방이 나옵니다. 요 방이 베란다는 없습니다. 베란다는 없는데, 어, 다른 데에 비해서 조금 좋은 점이 여기가 조금 그래도 view가 나온다라는 그런 점이 있네요. 역시 위에는 에어컨이 되어 있고요. 아, 이렇게 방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옷장도 굉장히 크게 되어 있어요. 사실은 여기 아이방으로 주기보다는 좀 식구가 적은 분들에게는 옷방으로 사용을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드는 상황입니다. 전세나 월세 선택하실 수 있고요. 전세는 팔억, 월세는 일억에 삼백오십 정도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옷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또 한번 나가서 다른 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베란다가 있는 방이네요. 예, 베란다가 있는 방이고 베란다로 연결되는 그런 부분, 베란다에서도 view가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깔끔하게 옷장과 그 다음에 서랍장, 그리고 유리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요 바깥으로 나가면 바로 좌측에 이제 욕실이 또 하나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거실 욕실이고요. 역시 변기 그리고 세면대, 여기에는 샤워 부스가 아니고요. 이제 욕조가 설치가 되어 있네요. 이렇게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단에는 환풍기도 이렇게 시스템적으로 잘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앞에 보시면은, 어 이제 현관이 되겠는데, 현관에는 좌우측으로 신발장과 그리고 수납 공간들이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많은 칠십사 타입을 어, 보여드렸기 때문에 뭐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그리고 view가 상당히 중요한 부분에 있어서 view가 굉장히 좋은 그러한 호실이다. 전세 팔억, 그리고 월세는 일억에 삼백오십만 원 예정되어 있습니다. 아, 물론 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전화 주시면은요, 그때그때마다 혹시 변한 금액이 있으면은 알려드릴 예정이고요. 사구 타입, 칠사 타입, 팔팔 타입 많은 매물 보유하고 있으니까 연락 주시면 좋은 매물로 보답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